안녕하세요. 한핑크루티비입니다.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! 제가 롯데몰에서 그 간니닌니네도 인스를 가지고 계시잖아요. 근데 저도 간니닌니님이 인스 이렇게 갖고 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저도 간니닌니처럼 어, 롯데몰에 가서 인스를 샀어요. 이게 제가 인스가 아닌 줄 알았는데 인스였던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유니콘이 그려져 있는 이 인스 보이시죠? 이게 인스예요. 근데 예쁜 유니콘이 다양하게 그려져 있네요. 제가 한번 이 인스를 뜯기 위해서 제가 화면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. 여러분, 다 깎아서 왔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어, <laughs> 리라쿠마네. 이거 유니콘인데요. 예쁜 유니콘이 그려져 있는 다양한 인스가 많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간니님, 간니니님은요, 저보다 인스를 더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부러워서 저도 이걸 사게 됐습니다. 유튜브 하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인스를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이 많잖아요. 그죠? 근데 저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이 인스를 좋아해요. 인스가 엄청 많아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, 그리고 제가요, 목소리가 좀 쉬었는데 제가 감기에 걸렸거든요. 그래서 목소리가 좀 이상해도 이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제가 인스를 이렇게 모아놨거든요. 제가 잘 안 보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잘 보이시죠? 이게 다 인스예요. 여러분들도 롯데몰에 가서 이 인스가 눈에 확 보, 보이셨다 그러면요, 어, 그, 이렇게 고민하시지 마시고 바로 사야 돼요. 여러분들, 제가 오늘은 이렇게 유니콘 인스를 이렇게 그 뭐지 공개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물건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때까지 안녕!